할렐루야, 할렐루야. 음. 예수님께 목숨을 건 제자의 삶, 예수님께 목숨을 건 제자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자로서 스승이신 예수님처럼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몸만 죽일 수 있는 세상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아울러 지옥에 멸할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있다는 겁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사론에 팔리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해야 된다는 것. 심지어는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큰 것까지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시인해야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이 나를 시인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 앞에 예수님을 부인하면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나를 부인하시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생은 목숨 걸고 예수 믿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합니다. 때로는 사람을 원수처럼 여기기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을 미워하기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 인생에 최고로 중요한 분이 누구란 말이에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 인생에 최고 중요한 분이 누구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목숨보다 더 귀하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가장 귀한 것, 붙잡는 것이 진리인 거예요. 이걸 우리가 바로 깨달으면 예수 믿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우선순위를 잡고 살아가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숨 내놓고 예수 믿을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을 각오하고 십자가 질 각오하고 예수를 믿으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필립 샤프라는 역사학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뜨겁게 달구어진 쇠사슬에 묶여 지글지글 살타는 냄새가 진동했다. 어떤 사람들은 채찍에 맞아 뼈가 드러날 지경이 되었다. 순결한 처녀들이 포악한 검투사들이나 사악한 포주들에게 넘겨지기도 했다. 수백 명의 회심자들은 벌겋게 다른 쇠사슬에 묶인 채로 탄광으로 직행했다. 어떤 사람은 눈알, 눈알이 튀어나오기도 했다. 불이 천천히 타는 바람에 온몸을 뒤틀며 고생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관절과 관절이 꺾어지고 비틀어지는 사람도 있었다. 소금과 초를 쏟아 부어 목구멍에서 피를 칼칼 쏟아내는 사람도 있었다. 하루 종일 며칠 동안 계속해서 고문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진실된 신앙 고백으로 이런 고통을 신음소리도 내지 않고 견뎌냈다. 이 초대교회 모습입니다. 이 정신 가지고 예수 믿으면 못 믿을 게 어디 있어요? 그렇게 예수 믿으라는 거예요. 삼위일체 교리를 비롯한 그리스도인의 인성과 신성, 성경의 위대한 진리를 확립시킨 사람이 아타나시우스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과 더불어 논쟁한 사람이 아리우스입니다. 아리우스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 당시 아리우스가 훨씬 더 인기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어찌나 말을 잘해내는지 당해내지를 못했습니다. 이때 황제로 있었던 사람이 바로 데오도시우스입니다. 이 황제가 아타나시우스를 불러놓고 말했습니다. 온 세상이 그대의 신앙과 사상을 반대하고 있도다. 이때 아타나시우스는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온 세상을 반대하겠소. 내가 믿고 있는 진리가 진짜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온 세상이 다 달라들어도 나는 내가 믿고 있는 예수를 믿겠다는 거예요. 아멘. 이게 진짜 신앙인 거예요. 프란시스 세퍼 박사가 스위스의 라브리에서 세계의 지성들이 모인 가운데 이 시대의 방향과 믿음의 갈 길을 제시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십구 세기에 일어났던 가장 커다란 비극은 사람들이 절대 가치를 버린 것이다. 그래서 그런 현대인들은 절망의 선 밑으로 떨어졌다. 절대 가치, 절대 표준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십구 세기보다 오늘 이 시대는 어때요? 더하지요. 절대 가치를 버리고 상대 가치를 이야기하고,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대표적인 특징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난도질하고 성경을 난도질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내 인생의 절대적인 가치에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목숨 걸어야 됩니다. 그게 진짜 진리의 삶입니다. 이 진짜 제자의 삶이에요. 목숨 내놓고 예수 믿는 게 제자의 삶이에요. 천구백구 년 존 모트가 한국에 왔습니다. 학생이었던 존 모트는 구두 수선공이었던 디엘 무디의 설교를 듣고 인생을 주님께 드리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인생을 적당히 살지 않았습니다. 환경에 의해서 인생을 낭비하지 않겠다, 하나님이 나를 쓰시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한국에 왔습니다. 존 모트가 한국에 와서 강의할 때 한국의 젊은이들이 눈빛을 반짝이며 들었습니다. 그의 제자 중에 이상재와 김규식 등 구한말의 위대한 인물 이백여 명이 배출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통해 백오인 사건과 삼일 운동을 펼칠 수가 있는 힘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천팔백팔십일 년부터 천구백십오 년까지 국제 와이엠씨에이 학생부 책임자를 지냈습니다. 그 와이엠씨에이 사무총장에 선출되었고 천구백이십육 년 와이엠씨에이 국제위원장, 국제위원회 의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원조 사업에 대한 공로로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에 여러 차례 방문했을 때 천구백칠 년 이월 육천여 명의 성도들 앞에서 설교하면서 그때 당시 통역을 윤치호 알죠? 이분이 통역을 했습니다. 그때 한국이 동양의 기독교 국가 예루살렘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의 엔씨씨 창설을 도와주었고 존 모트는 에스브이엠, Student Volunteer Movement 운동의 선구자로 불리어졌습니다. 그런 보잘것없는 자기 인생을 학생 때 무디의 영향을 받고 드렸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하게 써주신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유명한 기업 내가 드린다고 내 모든 걸 바쳐서 일한다고 하면 받아줄까요? 안 받아줍니다. 삼성에도 받아줘요?
좋은 학교 지원하면서 내 인생 바쳐 열심히 공부하겠다 하면 받아줘요? 안 받아줘요. 근데 놀랍게도 우리 주님은 내 인생 전적으로 예수께 드리겠다 하면 받아줘요? 받아주지 않아요? 받아줘요. 천지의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내 인생을 들어 내가 이제는 진리의 말씀대로 살고 나는 예수 똑바로 제대로 믿겠습니다 하면 그 결단을 하나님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란 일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귀하게 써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건 아멘 세게 해야 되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조지 뮬러는 오십 년이 넘도록 수천 명의 고아들에게 집과 음식을 주는 일을 하며 하나님께 쓰임받았습니다. 칠십 세에 그 일을 그만두었는데요. 그러나 그는 그 인생을 끝내지 않았습니다. 칠십 세부터 십 년 동안 순회 전도단을 조직해서 복음을 전하고 다녔습니다. 그렇게 다닌 나라가 그 당시에 천팔백 년대인데 사십이 개국이고 십만 킬로미터 이상을 여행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요즘처럼 비행기도 마이크도 확성기도 없을 때였습니다. 어떻게 영적으로 그렇게 대단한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조지 뮬러는 제가 완전히 죽은 날입니다. 나의 의견, 나의 좋고 싫음, 나의 취향, 나의 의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죽는 날이었습니다. 친구나 사랑하는 가족에게 인정받으리라는 생각조차 죽는 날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오직 한 분, 그분의 뜻만을 가장 중요하게, 중요하게 알고 그분 뜻에 따라 살아오고 있습니다. 이게 제자의 삶이에요. 내 모든 것이 죽는 거예요. 오직 내게 살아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만이 내 인생의 전부예요. 예수가 좋으면 좋은 것이고 예수가 싫어하면 싫은 거예요. 내 인간의 모든 것이 죽는 것이 제자예요. 그러면 목숨 걸고 예수 믿을 수 있어요. 생즉사, 사즉생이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이순신 장군이 한 말이죠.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는 거예요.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사교회생, 아생교회사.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살고 내가 살면 교회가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이 금홀을 내밀지 않으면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달려갔을 때 자기도 살고 민족도 살았습니다. 지금도 이란에 가면 이 에스더의 무덤이 또 다니엘의 무덤이 보존되어 있다는 거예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 앞에 절하라고 했을 때 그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우리 다니엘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풀무불에 타서 죽더라도 나는 금신상에 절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살려주었습니다. 들어갔지만 머리카락 하나 거스르지 않고 살아났습니다. 지난 주일에도 요한 웨슬레, 그리고 그 앞서 장 깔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요한 웨슬러, 영국을 공산으로부터 막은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는 늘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죄 외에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백 명만 주십시오. 그러면 영국을 뒤집어 놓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죄 외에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백 명을 주십시오. 그러면 주님께 세상을 드리겠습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아멘. 이 결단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어린 학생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죄 외에는 어떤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사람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럴 때 영국을 뒤집어 놓을 수 있고 대한민국을 뒤집어 놓을 수 있고 세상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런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대흥교회 이런 인재를, 이런 제자를 키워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영적인 귀가 열릴지어다. 결단이 있을지어다. 아멘. 일당천 일당만을 당하는 강력한 예수의 제자를 키워내기를 원합니다. 이 웨슬레의 말을 듣고 천팔백삼십칠 년 감리교 사역자인 제임 칼버트, 존 허트, 토마스 제이거 세 사람은 피지로 향해 출발을 했습니다. 피지로 향해 가는 그때 배 선장은 영국의 사역자 부부들의 마음을 돌려놓기 위해 온갖 힘을 썼습니다. 그때 칼버트가 말했습니다. 식인종 틈에 들어가면 당신은 물론 함께한 사람들의 목숨이 위태로울 것이요. 그러자 칼버트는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는 배에 오르기 전에 이미 죽었습니다. 배에 오르기 전에 이미 죽었습니다. 이미 죽었는데 죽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리고 선교지로 떠나가는 겁니다. 불란서의 레오나르드 우드경은 어느 날 왕의 초대를 받고 왕궁에 들어갔더니 반가워하면서 내일 식사나 같이 하자고 초대했습니다. 레오나르드 경은 다음날 왕궁에 들어갔더니 왜 왔냐고 묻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를 식사에 초대해서 왔습니다. 왕이 어제 식사에 초대할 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아서 안 오는 줄 알았어. 그때 이런 유명한 명언을 남겼습니다. 폐하, 왕의 초대에는 대답이 필요 없고 오직 순종만이 있을 뿐입니다. 왕의 초대에는 대답이 필요 없고 오직 순종만 있을 뿐입니다. 이것이 예수의 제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외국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토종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진짜 살아있는 이야기입니다. 육이오 당시 이야기입니다. 서울이 인민군에게 손에 들어갔습니다. 미처 피난하지 못한 사람들이 인민군에 끌려서 어느 초등학교 운동장에 모였습니다. 인민군 대장이 단위에 올라서서 연설합니다. 동무들, 지금 미 제국주의 놈들이 우리나라를 송두리째 앗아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평안히 앉아 있어서 되겠습니까? 목숨 걸고 나가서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 뒤에는 군용 트럭이 시동을 걸고 거기는 사람들을 몽땅 의용군으로 끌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인민군 대장이 무슨 생각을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이렇게 묻습니다. 혹시 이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이 있어? 있으면 손을 들어보시오. 그 가운데 미처 피난가지 못하고 붙잡힌 신학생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내가 죽더라도 떳떳하게 죽자 생각하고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용기가 없어서 끝내 손을 들지 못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인민군 대장이 얼굴을 붉으락 푸르락 하면서 동무들 저 반동분자 앞으로 끌고 나오시오. 우리가 지금 거룩한 전쟁을 수행하려고 가는데 어떻게 저는 반동분자를 동참시킬 수 있겠소? 처치하고 합시다. 앞으로 끌려나갔습니다. 단상 앞에 꾸려나와 끌려나와 꿇어앉았습니다. 잠시 뒤에 처형시킨다고 꾸려놓고는 인민군 대장이 계속 열변을 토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자, 다 트럭에 올라타시오. 싸우러 갑시다 하면서 사람을 다 태웠습니다. 그 와중에 사람들이 우왕좌왕 틈을 타게 되고 기회를 잘 포착해서 앞에 꿇어앉은 사람이 도망을 쳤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피신했습니다. 이 신학생이 나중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자기가 그때 위기를 모면한 이야기를 집회 때마다 간증하면서 다니는 유명한 목사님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차마 용기가 없어서 손을 들지 못했던 친구 신학생은 다른 사람과 함께 끌려갔습니다. 그 뒤로는 소식이 끊어졌습니다. 이분이 바로 김희용 목사님, 부친 목사님입니다. 이분은 포항 무슨 교회 목회하셨죠. 김동희 목사님, 아버지 김희용입니다. 그 김동희 목사님은 유명한 변호사 황산성 변호사가 부인이 되었죠. 사모님이 되었죠. 죽고자 하면 사는 거예요. 살고자 하면 죽는 거예요. 말씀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주제 딱 하나예요. 목숨 걸고 예수 믿자는 거예요. 목숨 걸고 예수 따라가자는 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하자는 거예요. 그럴 때 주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 어디에 파송해도 넉넉히 그 자리에서 복음 사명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대흥교회에 많이 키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상대주의가 판을 치고 있을 때, 세상의 문화가 판을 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께 내 인생 거는 예수의 제자가 대흥교회에서 많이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그 사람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쓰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바로 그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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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 목숨 걸고 예수 믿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께 목숨을 건 사람이 예수 제자입니다. 예수님께 목숨 걸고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걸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수많은 성경의 인물 외에 역사적인 인물도 이렇게 살아갔습니다. 한국의 믿음의 선진들도 이렇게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있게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